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볼 잠언 6장 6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미련한 자가 되기보다는 지혜로운 자, 어리석은 자보다는 슬기로운 자의 삶을 살아갑시다라는 말씀으로 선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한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머리가 멍청하면 뭐가 고생이에요? 뭐가 고생? 손과 발이 고생이라 그래요. 왜 머리가 멍청하면 손과 발이 고생할까요? 여러분? 왜냐하면요, 우리의 모든 삶의 이정표는 어디에서 세워지느냐? 여러분, 마음도 아니고 생각도 아니고 어디예요? 머리에서 나와요. 그래서 뇌에서 전달하는 대로 우리의 손과 발은 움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지혜롭지 못하면 한 번 할 일을 몇 번 해요? 두 번, 세 번, 몇 번씩 반복하게 돼요. 저도 이렇게 뭘 하다 보면 한 번에 끝낼 일인데 다 끝내놓고 보면 뭐가 잘못돼서 다시 지우고 다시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저도 나름 똑똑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럴 때면 야, 나도 지혜가 많이 부족하구나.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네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직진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뺑뺑 돌아 고생고생해서 우회해서 하나님께 도착하느냐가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우리의 지혜의 근본, 우리의 지식의 근간, 하나님을 아는 지식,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이 말씀의 바탕 위에 세워지면 우리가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세월 무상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은 길을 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히나 우리 인생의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내 생각대로, 내가 아는 지식으로, 내가 아는 수단과 방법으로 그것을 선택할 때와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택할 때의 상황의 결과는 완벽하게 천지차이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선택한 길은 되게 쉬워 보여. 되게 수월해 보입니다. 뭔가 이익이 있을 것 같아. 되게 편안하게 길을 갈 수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하나님의 방식대로 세상을 딱 보면 되게 힘들어 보여. 어려워 보이고 한 발자국조차도 떼기 힘든 그런 답답함과 막막함이 있어 보여. 나에게는 이익이 되기보다는 불이익이 될 경우가 너무 많아. 그러다 보니까 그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바람에 우리의 삶이 어리석은 길로, 미련한 길로 들어서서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우리가 선택한 길이 처음에는 잘 된 것처럼 밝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면 갈수록 꼬이더라고요. 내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어떻게든지 용을 쓰면서 해보려고 해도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때로는 내 삶을 원망해 보기도 하고 주변 사람을 원망해 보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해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은 처음에는 어렵고 힘든 것 같지만 가면 갈수록 어둠의 터널을 지나가는 빛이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디로 가라고 정확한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가 보여주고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미래형으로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에이, 지금 이 삶도 충분히 만족하는데, 이 삶도 문제가 없는데 하나님 그냥 이 자리에서 축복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굳이 그 머나먼 여정을 떠나서 집 나가면 고생이라는데 자꾸 고생을 시키려고 하십니까? 편안하게 이곳에서 쉬어가 보시죠. 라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그런 생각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했다라고 한다면 아브라함의 삶은 어떻게 됐을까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삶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았어요. 참 힘들었습니다. 그 축복의 땅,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인생의 전부인, 삶의 전부고 믿음의 궁극적인 목표였던 그 축복의 땅을 들어가는 여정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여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오히려 이 믿음 생활은 거추장스럽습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를 위해서는, 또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 금지된 행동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믿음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게 됩니다. 아, 내가 기독교인이었나? 내 믿음이 왜 이렇지? 왜 성장하지 못하지? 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이거 어떻게 했어요? 세상에서 살아가는 순간은 아둥바둥 해야 되잖아요. 죽을 둥 살 둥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믿음을 지키고 주일 성수를 해가면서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대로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닌 말씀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없이는요, 아무리 성경책을 읽어봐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봐요. 내가 확신하지 못하고 내가 결단하지 못하고 내가 행하지 못하는데 명언이 뭔 필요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뭔 필요가 있어요. 어리석은 자들은 그냥 그저 그렇게 주어지는 환경에 만족하고 살아갑니다. 자기가 걸어가고 있는 길이 사망의 길인지도 죽음의 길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가요. 하루하루 만족을 위해서. 근데 우리에게는 아시겠지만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 반드시 마지막 때에 우리가 걸어온, 우리가 살아온 삶을 판결받아야 되는, 심판을 받아야 되는 때가 우리에게 반드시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나 몰라라 하고 살면 그때 가서는 여러분 경을 칠 거예요. 그때 가서 후회해봐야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지옥이란 존재가 무의미해져 버렸어요. 이 과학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다 보니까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를 믿지를 못해. 왜? 사실화로 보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증언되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려. 판타지 소설이야. 거의 뭐 SF 공상영화야 진짜로. 그러다 보니 지옥 얘기를 해도 그저 그런갑다. 뭐 있지도 않은 지옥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또 세상에 참 많은 설교들이 번물처럼 쏟아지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저주 설교는 없어요. 지옥에 관한 설교는 없어요. 다 천국이고 다 축복이고 다 은혜야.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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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로 받아들여져 버려요. 물론 우리 기독교가 축복의 종교입니다. 은혜의 종교예요. 그러나 그 이면에는요, 정의의 종교고요, 공의의 종교입니다. 반드시 심판의 종교가 되는 게 우리 기독교라는 거예요. 성경책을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죄를 지으면 저주를 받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면 축복을 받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이치고 섭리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고 인내하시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뜨뜻미지근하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어요? 너희를 뱉어버리겠다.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가 지금 어리석은 자의 길에 있는가? 미련한 자의 길에 있는가? 나에게 세상적인 지식으로 가득 차서 그러한 길밖에 걸을 수밖에 없는가? 아니면 내가 지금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를, 지식을 원하고 있는가? 믿음으로 그 길을 지금 가고 있는가? 점검을 해보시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발자국 하나하나를 살펴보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니까, 아무 문제 없으니까, 안전하니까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시면 나중에는 어떻게 돌이키려고 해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그러기 전에 미리서 내가 걸어가는 삶이 그 발자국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향한 발자국인가? 믿음을 향해 나아가는 걸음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내 삶의 모습인가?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나 아시죠? 나 기억하시죠? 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래, 착하고 선한 종아, 내가 너를 안다. 나와 함께 내 잔치에 참여하러 가자 라고 칭찬을 하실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난 너를 모른다. 네가 누구냐? 너는 저 어두운 바깥 그곳에 내어 쫓김을 당해 슬피 울리라 라고 질책을 받으실 건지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심판의 때가 언제 우리에게 임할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9절에 보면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까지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리석은 자, 게으른 자, 미련한 자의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길은 양갈래입니다, 여러분. 선택을 해야 되는 기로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매 순간 선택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할 것이냐, 지옥으로 인도할 것이냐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기로에서 지혜롭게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들을 통해서 우리가 잘 준비를 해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도 열심히 하십시오. 말씀도 열심히 보고 들으십시오. 예배도 열심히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그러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갈 수 있도록 힘쓰시고 애쓰셔야 됩니다. 오늘 9절에서 10절 말씀처럼 이런 생각으로 계시면 여러분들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재앙적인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입구에 두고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조금 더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여기에 깨어 있어서 나와 함께 기도하자꾸나 라고 말하고 예수님은 조금 더 나가셔서 기도를 하십니다.
땀이 피가 될 정도로 간절하게 애통하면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아양을 떠십니다. 반항 한번 해보세요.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길 수만 있으면 제발 좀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기도인지 아세요? 이게 얼마나 힘든 기도인지 아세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힘든 기도인지 아십니까? 자기의 삶을 포기하셔야 됩니다. 자기의 생명을 포기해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아니요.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혹여나 마음이 흔들릴까봐, 혹여나 생각이 흔들릴까봐 또 다잡고 또 다잡고 또 다잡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일어서셔서 제자들을 찾아왔는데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잠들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깨어있지 못했어요. 자기들을 위해서 곧 죽음을 받아들여야 되는, 자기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음의 길을 걸어야 되는 그분의 뜻과 마음을 그들은 헤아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깨어있지 못했어요. 지혜롭지 못했어요. 슬기롭지 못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가 버립니다. 결국은 죄인의 길로 들어서 버립니다. 결국은 어리석은 자의 삶, 미련한 자의 삶의 길로 들어서 버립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 속에, 그 하나님의 간절한 부탁 속에서도 그들은 결국은 어리석은 길을 선택해 버립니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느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너희가 단 한시도 나와 함께 깨어있지 못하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게으른 자여, 너희는 게으르구나. 너희는 어리석구나. 너희는 미련하구나. 이 뜻입니다, 여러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들의 모습은 달라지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지명하여서 하나님의 품 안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리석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게으르고 미련한 자가 아니에요. 그럴 것 같으면 하나님이 안 부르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슬기로운 자가 되기를 바라셨기에 저 수많은 사람들 중 여러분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신 겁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해서 우리는 어리석은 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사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반드시 묵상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의 믿음 위에, 여러분들이 걸어가야 되는 그 길 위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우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핏줄 속에 그분의 보혈을 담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게, 여러분들의 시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머물 수 있게, 여러분들의 삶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그 율법을 지켜나가면서 하나님께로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나가시기 위해서 따라해봅니다. 힘쓰고 애쓰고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예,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이고 믿음입니다. 언제까지 여러분들의 신앙을 침체시켜 놓을 것입니까? 멈추어 놓을 것이에요.
나가셔야 됩니다. 이제 일어나셔야 돼요. 이제 깨어나셔야 됩니다. 다 함께 손을 잡고 협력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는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위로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면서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이고 믿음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뭐라 그러냐면요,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그래요. 오죽하면 미물인 우리가 걷다가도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밟혀 죽을 그 하찮은 미물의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그래요. 그 개미의 지혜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 하찮은 개미의 지혜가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거, 힘든 때를 위해서, 어려운 때를 위해서 미리 준비할 줄 아는 지혜, 그것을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삶이 준비된 삶으로 하나님의 때를 맞이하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섬이 기쁨이십니까? 아픔이십니까? 생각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정말로 어리석지 않고 미련하지 않고 게으른 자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물된 동산과 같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만 의지하고 함께하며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머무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삶이 비록 녹록치 않습니다.
때론 우리의 삶을 짓밟기도 하고 누르기도 하고 어깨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무너져 내려볼 것 같은 고통의 삶이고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또 찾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통해서 그 모든 역경을 딛고 극복하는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리석은 자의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